네, 한번 쳐드릴까요?
아, 왜 방송을 많이 해서 잘하네.
자, 포커즈 토크 1-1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인터리뷰의 만성입니다. 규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번에 차에 안 나와가지고 아, 보고 싶었죠?
네. 두 번 스킵했어요. 두 번.
두 번 스킵해가지고. 그래서 아, 저게 메인 카메라예요.
예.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그 구석기 아이돌이죠. 네.
신석기라고 해주시면.
아, 신석기? 아, 그거 다 포커즈입니다.
예, 예, 예. 아, 네, 자, 인사드릴게요. 자, 둘, 셋. 안녕하세요, 포커즈입니다. 포커즈입니다.
야, 옛날에는
아, 나만 하고 왜 아무도 안 하는 거야?
와, 이렇게 안 맞는 거 처음 봤어요.
그치.
저희가 원래 그 팬분들 앞에서는요 굉장히 이제 그냥 이렇게 하는데 뭔가 오늘은 멋쩍은 장소니까 여기 하기가 조금 민망해서 누가 과연 할까 했는데 이제 대건 씨가 바로 이제 하더라고요.
제가 했네요.
포커즈입니다. 자, 예.
바로 나와요.
사실 이거를 21, 2살 때 했는데 지금 31, 2살 돼가지고 이게
네. 네, 그렇죠.
아니 사실 예전에는 이런 거 포커즈 인사할 때 되게 안녕하세요 포커즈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안녕하세요 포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사실 저랑 되게 원래 같은 소속사에 있었던 되게 친한 동생들 같은 아티스트인데 요즘엔 좀 한가하다고 전화가 왔어요, 형이.
네.
찍자고 저희 첫 섭외
형 누가 그런 거 잘해?
섭외 요청이 와서
어디 가서 한가하단 말이야.
뭐 요즘은 이제 자기 PR 시대다 보니까 걸 PR하려고 바쁘면 바쁘다, 한가하면 한가하다, 뭐 그런 걸 이제 말을 해야 되는 시대예요.
한가한 걸
예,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한가하니까 인터리뷰에 약간 좀 섭외 좀 해달라. 제가 먼저 전화를 했죠.
네, 저희 한가합니다.
예. 근데 그걸 멤버들한테 이야기를 하면 살짝 이제 출연을 좀 망설일까봐 만성이 형이랑 같이 이제 한번 이게 장소를 만들어 보자.
아, 그쵸.
저는 엊그저께 들었어요, 여기 나오는 거.
저도요.
우리 나간다고?
나올래?
지금 아직도 너가 리더인가?
그쵸, 아직도 그쵸, 아직도
리더는 변하지 않아요.
아니, 강퇴 당할 뻔 하다가
아, 강퇴를 당할 뻔했나요, 제가?
한 번 리더, 영원한 리더.
무슨 제가 뭐 사회적인 이슈가 돼서 큰 사고를 치거나 그러면 뭐 제가 이제 팀에서 빠지고 리더가 변할 수는 있지만 저는 뭐 아직 건재하기 때문에 예, 사고 안 쳤죠.
네. 아직 사고는 안 쳐가지고. 리더가.
예.
아, 내가 그래도 요즘에 이제 근래 근황을 몰라가지고 쳐봤어요.
네.
며칠 전에 이제 진원을 쳤는데 교통사고 기사밖에 안 나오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때 잠깐 내려놓으려고 하다가
예.
왜요? 사고 나셨어요?
아, 제가 운전을 하다가
네.
네.
이제 약간 이제 후미 추돌이 있었는데 뭐 저의 잘못은 아니었고 뒷분에 이제 부주의로 이제 사고가 경미하게 좀 나서 근데 그게 바로 다음날 기사가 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아직까지 그래도 내가 연예인이긴 연예인인가 보다.
써달라고 부탁하신 거 아니죠?
예, 예.
아니 거기 근데 기사에 보니까 그 소속사 측 입장은 하면서 이렇게 나왔던데 직접 소속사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아, 그게 제가 통화를 했던 것도 아니에요.
아, 부끄러워. 아, 잠깐만.
이게 그렇게 크게 웃으실 일인가요?
나 사고 났으니까 빨리 기사 써.
근데 사실 뭐 제가 통화한 건 아니고 저희 이사님한테 이제 전화가 왔더라고요.
보통 보험사에 먼저 전화하는데 그 언론사에 먼저 전화를 하더라고요.
네. 그게 좀 사회적인 이슈는 아니지만 예.
아, 그럼 얼마나 좋아요. 딱 내가 사고 났는데 아무도 모를 것 같아.
네.
내가 전화해야지. 요즘 같은 시대에.
예.
저 기사 좀 내주십시오.
네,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제가 알린 게 아니라 예, 이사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난 거다. 예, 이거 정정하겠습니다.
왜 별명이 똘배인 줄 알겠죠? 원래 그 별명이 똘배였거든요. 어렸을 때.
이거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요?
유튜브에서 이제 드디어 저희 별명이 이제 공개하군요. 예.
그게 약간 뭐 약자인가요? 뭘 줄임말인가요?
모르세요?
아니, 저 몰라요. 똘배라는 그냥 애칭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똘똘해지길 바래 해서 똘배.
네.
아, 진짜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어떻게 되셨나요 그렇게?
아니요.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어요.
아직도 한 10년 정도.
근데 그 당시에 회사에서 이제 사장님 되게 이뻐했어. 이뻐해가지고 이렇게 어리버리하고 막 이러니까 뒤에서 똘배 똘배 막 이러다가 이제 다 이제
사실 그때 이제 대표님께서 별명을 하나씩 다 만들어가지고 이게 별명을 하나씩 다 갖고 있었죠. 예.
근데 저희는 좀 부러워요. 왜냐면 저는 뭐 그런 게 딱히 없었거든요.
저는 래현 씨 이러던데.
뭐
<laughs>
아, 진짜?
그렇네요. 이 둘은 별명이 없었고
아.
예삐 있었고.
근데 이제 예준이는 이제 예삐라고 있었고, 예.
예삐.
뭐 그렇게.
강아지 같다, 강아지.
네, 약간.
아, 그때 머리가 약간 강아지처럼 이렇게 파마를 이렇게 했었어.
그리고 너무 예뻐. 성격도 그리고 너무 귀여워서.
네.
성격이 귀여워요?
예준이 되게 귀엽지 않아?
아 진짜.
지금은 약간 컨셉을 바꿨어요.
다크다크하죠. <laughs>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뵌 게 언제예요? 예삐님.
10년 전?
그쵸? 그 정도 됐겠다.
10년이면은 예.
10년이면은
아, 내가 10년 전에 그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 예준이랑. 내가 그거 자료 줄 테니까 그거 이렇게 하나 박아주세요. 예준이 군대가 있으니까 같이 멤버를.
네네.
최근에는 함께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함께한 지 이제 10년이 굉장히 장수 아이돌입니다, 저희가.
장수를 한데 아무도 뭐 모르긴 하는데
그런 거 자꾸 얘기하지 마세요.
사람 많이 사람 많이 <laughs> 어직도
얘기하지 마.
이거 좀
얘기하지 마. 착 소리가 이렇게 잘 나냐. 자꾸 얘기하지 마.
찰지게 났다 야.
사실 아이돌들이 지금도 그렇지만 같이 일을 하고 살고 부대끼다 보면 이게 오래 가기가 되게 힘든데 이 친구들은 약간 되게 오래 사이 좋게 다 잘 지내는, 뭐 그중에 한둘은 또 안 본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뭐
네. 예, 예.
아우 저희
그 인간, 예, 말씀하세요. 예. 아니, 저는 좋은 얘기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서 좋은 얘기 한번 해주시고.
저도 딱히 그렇게 좋은 얘기
둘 다 좋은 얘기 안 하려고 그래 이렇게.
좋은 부분이 있지만 이제 거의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좋은 얘기를 좀 하고 가운데는 이제 재밌고 약간 안 좋은 얘기도 좀 해야.
훈훈하게 끝내는 거고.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좀 더워질 것 같으니까 저 에어컨 좀 틀어주시면은. 네.
좀 쉬어갈까요?
아니야, 우린 쉬는 거 없어.
예.
편집을 해주시.
아, 이것도 이제 깨알 애드립이었는데 예, 받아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안 받아주세요.
예.
아무도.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그 자기 소개를 안 했네요.
아, 그러면 요거 에어컨 타임 끝나고 이 자기소개를.
맞네요. <laughs> 아 근데 이게 뜻이 뭔가요? 이게 약간 낙법할 때 이거
이게 All About Artist 마이더스에서.
아,
<laughs> 약간 이렇게 세 명이 오니까 <laughs> 말이 오디오가 엄청 이거
울리죠.
울리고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저희 원래 이렇게 할 때 거의 솔로 아티스트들만 왔었었거든요.
아,
첫 아이돌이에요.
그렇죠. 나름 첫 아이돌.
10년 만에 뵙고 갑자기 방송을 하려니까 조금 10년 됐죠.
10년 만에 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마지막으로 뵌 게 이제 10년 전.
아,
그렇죠.
예.
정말요?
저는 이제 계속 이제 간간 연락을 하면서 얼굴을 뵀지만 이제 멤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0년 만에.
많이 친하시네요.
근데 만약에
어, 정말.
이렇게
죄송합니다 형님. 연락을 많이 못 드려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1대1로 뵈면 되게 어색할 거예요. 그쵸?
아니
커피 빨리 먹고 가야지.
근데 또 왜 그러냐면 조금 이제 회사 안에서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좀 어려울 때고, 저는 그래도 회사 안에서 좀 오래 있었어서
아,
아, 그렇네요.
형, 형 하면서 쫓아다니기에는 너무 형님이 딱 위에
짬바가 좀 있으셨.
얘는 진철이는 저희 집에 술도 마시러 자주 오고, 그래서 회사에서 도망 나오면은 저희 집으로 피신 나오고.
네네네.
어,
약간 피난처였죠.
자주 나오는
예.
도망간 이유 좀 설명해 주세요. 뭐 왜 때문에 도망을 왜 다니시는지.
아, 그거 있어요, <laughs> 여러분. 아니 연습생 생활 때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제가 그때 레슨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친구들의. 갑자기 사장님이 야, 애들 튀었다. 그래서 애들이 튀었다고요? 뭐 어디로 튀었더니 숙소에서 도망갔대, 다 단체로. 분위기가 심각할 줄 알았어. 나는 되게, 되게 기대주였거든요. 회사에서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키우던 아이들이었는데 도망갔어, 다 같이.
그렇죠. 예.
갔는데 사장님이 밝아, 표정이. 그래서 야, 애들 다 튀었다? 막 이러시는 거야.
예, 맞아. 예.
귀여웠던 것 같아요.
아니 어디로 도망가냐? 모르겠어? 뭐 갈 때 되면 오겠지? 우리는 뭐 술 마시러 가자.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이 새끼들 올 때 되면 오겠지. 약간.
그러고 나서 며칠 후에 들은 소식이 이제 그 돌아왔다.
네.
그리고 대장이 이제 날라차기를 하는 것까지는 내가 들었는데.
아, 예. 그 당시에 사실은 이제 모든 아이돌들이 마찬가지였겠지만 굉장히 회사 안에서 그 룰이 굉장히 엄격했어요. 그래서 나가고 싶고 그 다음에 뭐 새벽까지 연습을 하니까 또 이제 짬내서는 그냥 뭐 술이라도 한잔 하고 싶고 그런 약간 좀 욕구가 강하다 보니까 도망가야겠다.
아,
예.
어떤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놀고 싶고 술 마시고 싶고.
그때는 예.
아,
그때는 이게 정말 컸어요.
진짜 단순하네요.
예.
그게
예.
우와.
인생이었지.
예. 요즘 말로 치면은 노는 거에 대한 진심이 있었죠. 예. 그렇다 보니까 도망가야겠다 했는데 이제 한 3일 만에 현실을 깨닫고, 예. 뭐 다들 회사가 그렇잖아요.
아, 놀아봤어야 놀지 뭐.
저희가 예.
돈도 없어.
들어갔던, 예. 저희가 또 추후에 책임져야 될 것들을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는 다시 돌아가는 게 답이다. 네.
포커즈의 장점이 깨닫는 걸 되게 빨리 잘해.
예.
한 대 맞을 수 있을 때 들어가자. 나중에 두 대 맞을 때 들어오지 말고.
그래서 정확하게 한 대 맞았어요.
맞을 때 기분은 좀 어땠어요? 후련했어?
굉장히 상쾌했어요.
상쾌했어요?
아, 내가 예, 이 돈을 안 물어도 되겠다.
아, 끝났다. 얘들아 끝났다.
근데 원래 약간 이런 도망썰? 도망 이런 이야기는 회사랑 뭐 분쟁이 있다거나 진짜 이 회사랑 도저히 못하겠다, 여기에 내 미래를 맡기지 못하겠다 약간 이래야 되는데
그만.
예.
놀고 싶어서, 놀고 싶어서.
놀고 싶어서. 확실한 거는 그 위치가 조금 잘못됐어요. 회사가 홍대 바로 앞에 있는 게 있어가지고 아니 저기서 막 쿵쿵 소리 들리고 막 와 소리 들리는데
홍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아, 그치, 그치.
어떻게 안 나갑니까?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이제 홍대 거리를 지나면 막 줄 서 있고 이러잖아요. 그럼 저 줄에 저도 막 서고
네.
아, 그치, 그치.
아,
싶고, 예, 뭐 저희 껴갖고 이야기도 좀 하고 싶고 그런 충동이 있다 보니까 아, 이건 도망의 답이다. 근데
줄을 서도 그 왜 줄을 서는지도 몰랐고, 왜 줄을 서 있지?
아, 맞아요, 맞아요.
뭐 나눠주나 막 약간 이런 느낌이었으니까.
아, 뭐 단어.
그쵸? 근데 저희 회사가 굉장히 그래도 굉장히 좀 가족적이었던 게 한 대 안 맞으면 약간 좀 대표님이 나한테 애정이 식었나? 요즘은 가장 생각나는 대표님을 뽑으라면 이제 그분이 가장 생각이 나고 그 시절이 가장 행복했다고 저희끼리도 이제 이야기를 하죠.
다시 돌아가라 그러면 다시 돌아갈 거야.
아니, 생각만 한다고.
앞으로 미래를 열심히 살겠습니다.
생각만, 행동으로 옮기진 못해요. 예. 대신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 사람이.
아, 그 좋은 추억이죠. 지나가면.
그렇습니다.
이번에 노래가 하나 신곡이 나와서 그
야.
원래 보통의 프로 같으면 그럼 한 소절 막 이렇게 할 텐데 오늘 그런 거 안 해줘.
아, 식상해, 식상해, 식상해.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식상하다.
그래도 삐지라도 살짝 깔아주실 거예요.
그 저작권 걸리니까 그렇게 띄엄띄엄, 아, 4초. 4초도 중간에 띄엄띄엄 띄어서.
4초요?